자, 스킵. 자, 쓸데없는 짓만 안 하면은 대충 그냥 빨리빨리 넘어가네요. 빨리빨리 오리 내놔, 오리 오리. 자, 일 타 이 피. 빠세. 빠세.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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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
자, 힘내요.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황금 샷건. 아, 뭐 아무것도 안 나오네. 황금 샷건. 빠세. 됐어. 두 마리만, 두 마리만 더. 챌린지. 일단 열 마리만 채우면 돼. 열 마리 채우고 다 보내주면 돼. 한 마리. 자, 세 마리만 놔주면은 게임 끝납니다. 잡지마, 잡지마. 자, 게임 빨리 끝내자. 이 더러운 게임 이거. 강아지 어딨어, 강아지. 됐어. 자, 그 다음 넘기고 레벨 사. 얼마 안 남았다. 레벨 육, 레벨 육이죠. 신고하는 게. 황금 샷건. 빠셰.
어려운 강아지. 빨리빨리 내보내. 됐어. 됐어. 자, 얘 잠 깨우고. 됐어. 자, 이거 한 판만 더 하면은 전화기가 생기죠, 이제. 가자! 마지막이야! 자, 열 마리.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나머지 다 놔줘. 세 마리만 풀려나면 게임 끝난다.
됐어. 다섯 마리. 다섯 마리! 끝. 됐어. 뭐야, 한 번 더 해야 되나? 한 번 더 해야 되나 보네. 이게 육 가지 플레이를 해야 되는 거네. 육 가지를 플레이를 해야지 나오는 거네. 됐어. 네 마리만 더, 네 마리. 아우, 지겨워라 진짜. 저는 한동안 오리고기 안 먹을게요. 한동안 오리고기 못 먹을 것 같아. 아우, 지겨워 죽겠네 진짜. 이 게임으로 인해 저는 오리에 대한 트라우마가 생겼어요. 진짜 샷건만 원 없이 쏘는구나. 샷건만 원 없이 쏘네 그냥. 하나, 둘, 몇 마리 남았냐? 네 마리. 하나, 둘, 셋, 넷. 깔끔하죠?
Tonight on News Channel six at six o'clock. Police now asking for the public's help in solving the mystery behind the disappearance of several families from the Tri-County area. If you know anything, please pick up your phone and dial nine one one immediately. Plus, a look at your five-day weather forecast and sports. All that and more on News Channel six at six.
됐지? 자, 이제 신고한다 이제.
The killer on T V. On the news. He's here. Come quick.
여기입니다. 경찰 아저씨 여기입니다. 자, 신고했어. 뭐 하면 돼 이제? 끝, 뭐야, 끝난 게 아니야? 이게 뭐야? 정체를 알 수 없는 비디오 테이프들이.
I like to sing, dance, pretend, and I like to have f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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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n. Hi. Are you? Let's go over here. Just you and me. Come on. I just wanted to say, kazoo!
Can we do more kazoo?
You're my special friend.
뭐야? 잠깐만, 신고는 일단 했는데.
The killer on T V. On the news. He's here. Come quick.
이러면 끝이 아닌가 봐. 음. 지금 곧 온다는 내용인 것 같은데 게임을 해야 되나? 나는 신고하면 그냥 끝날 줄 알았거든. 그냥? 귀찮아지네 갑자기. 신고하면 끝나는 게 아니었나? 아유 진짜. 마지막까지 플레이를 하면은 마지막에 경찰이 나오나? 행동 계속하라고? 하던 거? 자, 일단 목표는 채웠고. 그래요. 일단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합시다. 그래요. 자, 저 망할 댕댕이를 잡기 위해서는 하던 대로 합시다. 다섯 마리. 하나, 둘, 셋, 넷, 끝. 전화를 또 해야 되나? 설마? 뭐야 이거? 이거 누가 세웠어? 뭐야? 어! 저 자식이 아까부터 <laughs> 자식이 언제 온 거야 또?
내가 모를 줄 알았나 내가? 이건 뭐야? 이 바닥에 있는 테이프들 다 볼 수 있나 보네. 볼만한 거 없나? 어, 빨간 테이프! 아, tutorial. 아이씨. 아이씨. 아, tutorial인데 왜 색깔이 빨간색이에요? 빨간 테이프 또 없나? 빨간, 어, 빨간 테이프. 뭐야, 이거. 아까 봤던 거네. 아이. 아이, 빨간 테이프 없어. 아이, 안 해. 아이, 안 해. 아, 빨간 테이프. 아, 빨간 테이프! 아, 빨간 테이프 내놔, 빨리. 아이, 빨간 테이프! 아이, 참. 아유. 자, 집중해라. 지금 봐봐. 열 마리만 잡으면 끝. 열 마리, 열 마리. 자, 빨리빨리 처리하자. 짜세이. 아유, 진짜. 또 열 마리야? 지겨워라. 오리를 총 삼십 마리 잡아야 돼. 아우, 지겨워, 진짜. 뭐야? 아, 놓쳤네. 아. 뭐야? 아. 아, 망했네. 아, 빌어먹을.
아, 한순간에 방심이. Oh my god! 한순간에 방심이 그냥. 이게 빨간 테이프의 저주인가? <laughs> 어? 빨간 테이프의 저주인가 봐. 아, 참. 너는 왜 자꾸 춤을 추고 난리야, 왜. 그래서 방심하지 마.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총 몇 개의 엔딩을 보는 거죠? 우리가 지금까지 총 네 개 봤지? 음, 총 네 개의 엔딩 봤어요. 맨 처음에 두 개 보고, 그 다음에 핵 보고, 그 다음에 어, 총을 어, 댕댕이한테 총을, 총을 안 쐈을 때 엔딩 보고 총 네 개 봤어. 자, 이번에는 경찰에 신고하는 엔딩 볼 거예요, 아마. 어. 이러면 총 다섯 개를 본 거예요. 어. 많이 봤네. 어. 히든 엔딩까지 해가지고 총 일곱 개의 엔딩이 있는데 많이 봤네. 그래서 그치, 이게 나와야지. 오리가 왜 이렇게 안 나오니? 빨리빨리 좀 나오지. 아, 참. 자, 바, 갑자기 분위기 되게 이상하죠? 강아지도 안 나오고 음악도 안 나오고 점점 하늘은 어두워지고 오리를 죽일 때마다 점점 하늘이 어.
두 마리 남았나? 됐어. 뭐야, 라운드 오? 잠깐만. 나는 사 번, 네, 네 번째 라운드까지는 해본 걸로 아는데 다섯 번째? 경찰에 신고한 거랑 관련이 있나 이게? 그러게, 시간 끄는 것 같네. 느낌이 시간 끄는 것 같아. 자, 여기서 game over 당할 수는 없지. 집중해라. 오리들이 점점 빨라지고 있다. 두 마리만 더. 자, 오리들이 점점 나오는 게 빨라진다. 라운드, 야! 그래, 갈 때까지 가보자. 자, 갈 때까지 가봐. 자, 오리 한 백 마리 잡자 그래. 어? 오리 한 백 마리 잡아 그래. 나와. 자, 한 번에 두, 두 마리. 자, 언제까지 하, 하나 해보자. 두 마리만 더. 됐지? 자, 이러면은 현실로 돌아오죠. 뭐야?
We interrupt your regularly scheduled programming to bring you a police chase. Officers appear to be closing in on a suspect related to the disappearance of several local families. We're told this person is armed and dangerous. Let's take you overhead now, live to the scene in our Sky six helicopter. Uh, it appears we have some kind of bipedal animal running through a neighborhood, some kind of a beast.
저기다. <laughs> 야, 이 잡혀라!
He's rounding about through a home, right through their backyard, uh, turning a corner, and we wonder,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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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kay.
어? 어.
Uh, officers appear to be neutralizing the suspect. Uh, let's cut through that feed right now. Uh, we apologize for what you just witnessed there.
<laughs> 어, 강아지.
Uh, the suspect was believed to be armed and dangerous, although it appears he is no longer a threat.
와우.
I know we can count on our county's finest to ensure that this suspect is rounded up thoroughly and safely. And Okay, uh, we are getting word now that a press conference is right about to start.
왜 이렇게 안 죽어, 얘?
The chief of police is gonna be speaking out about this matter. Let's take you to him live. I see he's, uh, approaching the podium. Let's listen in.
죽은 거야? 엄마는? 엄마!
Um, hello. Um, we're we're here to discuss the uh, uh, killings in the Tri-County area that have been happening recently.
야, 창밖에 눈 떼지 마라. 일어나는 거 아니야 또?
Uh, we have a list of uh, known uh, people who have been killed. Um, we have Alex Knoll, uh, Brandon Notch, Cameron Bowen, uh, Kevin Comerford.
눈이 아직 살아있는데 보니까? 눈이 살아있어. 죽었다는, 죽은 애 같진 않은데?
Um, we also have uh, Jeremy Crapsey, Nate Ebbing, uh, Nate Sawyer, Chris Sherwood, um, Michael Wyckoff, Spencer Anderson, Spencer Skoglund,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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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pman Lee, uh, Tiffany Chu, Tyler uh, Nish- Nishikwa, uh, Heldine Aguiluz, and uh, Jake Watson. Uh, that completes our current list at the current time. Um, we, we will not be taking questions at the moment.
뭐야 쟤? 이게 뭐야? 끝난 거야? 이게 끝이야 이게? 엔딩 크레딧 이런 것도, 이런 것도 엔딩 스크롤도 안 올라오네? 와, 이럴 줄 알았어 내가.